자, 이제 오늘부터 이제 유튜브 경고 조치가 조금 해제가 돼가지고 이제 정상적으로 일단 유튜브 영상을 조금 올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큐 승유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제 지금 현재로 NBA 지금 두 조합이었죠. 오늘 오전 두 조합. 일단 무엇보다 일단 역시 순항주 두 조합 전부 다 일단 순항중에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가운데 일단 어제도 일단 역시 적중 내용들이 상당히 또 좋았다. 자, 오늘도 한번 또 먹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경기 원주동부와 울산 모비스의 경기부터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제가 일단 최근에 일단 뭐 가스공사와 원주동부의 경기, 그 경기를 제가 직관을 하고 왔습니다. 직관을 하고 왔는데요. 일단 원주동부 일단 지금 뭐 은도의 좋은 활약들이 가스공사전에서 조금 나왔던 패턴들도 좀 있긴 하지만은 동부 지금 현재 리바운드 경쟁력이나 너무 지금 이제 조금 플레이 면에서 상당히 또 어설픈 조직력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로 일단 이선 알바노나 일단 오누아쿠 이런 자원들의 활약들도 그 경기 때 상당히 또 미진했던 내용들을 보여줬었는데, 최근에 리듬감이 실질적으로 일단 동부가 나쁘진 않았어요. 물론 이제 강상재나 여러 가지 조금 주요 자원들의 이탈들이 조금 있었던 가운데 있긴 하지만은 일단 최근 분위기는 조금 괜찮았던 분위기는 실질적으로 있었다는 점, 그런 부분들을 조금 염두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 자, 무엇보다 일단 지금 현재 발목을 잡고 있는 파트가 있다는 점을 조금 주목을 해야 됩니다. 자, 리그 내에서 지금 현재 무엇보다 일단 동부의 발목을 잡고 있는 파트는 자, 요 파트입니다. 요 파트. 갑자기 일단 역시 최근에 일단 턴오버가 지금 너무 늘어났어요. 일단 제가 직전 경기 때도 일단 수많은 턴오버를 직접 직관을 하고 왔던 경기 내에서 일단 상당히 일단 조직력에서의 문제들을 보였던 내용들이 있다는 점. 자, 지금 현재 일단 서울 삼성이 리그 턴오버 1위 팀입니다. 1위 팀인데요. 동부가 그 못지않게 지금 현재 턴오버를 상당히 또 많이 기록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일단 동부의 이 조직력에서는 지금 현재 약간의 균열들이 나 있는 상태야. 그런데다가 일단 역시 지금 현재 오누아쿠나 일단 용병 라인업에서도 일단 야투 효율성들이 지금 현재 떨어져 있다 보니까 일단 로버트 카터 주니어는 배가 너무 나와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일단 지금 현재로 몸 상태가 운동선수라고 조금 보기 어려울 정도였고요. 일단 오누아쿠도 뭔가 이제 조금 뛰기 싫어하는 느낌, 그런 느낌들을 정말 현장에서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또 경기력이 현저하게 떨어졌던 모습들을 보여줬다는 점은 조금 부정하기 어렵습니다. 자, 물론 이제 올 시즌 맞대결 같은 경우는 2승 1패로 모비스가 또 우세를 가져가고 있는 가운데에서 일단 양팀들의 맞대결 같은 경우는 전부 다 홈팀의 승리긴 했어요. 그렇긴 한데 지금 현재 동부는 무엇보다 경쟁력들이 조금 떨어져 있는 경기력들을 제가 확인을 하고 왔고, 그 가운데 일단 울산 모비스는 아시다시피 기본적으로 일단 리그 내에서 지금 현재 득점 1위 팀으로 상당히 일단 고무적인 패턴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는 조금 요 경기는 제가 봤을 때 충분히 또 일단 역시 모비스 사이드의 공략 포인트는 조금 노림수가 괜찮을 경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요 경기 일단 모비스 득점 1위의 퍼포먼스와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리바운드 제공력 이런 부분들을 상당히 또 잘 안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일단 저는 요 경기 모비스 사이드로 역시 한번 추천을 드려볼 수 있는 패턴이고요. 올 시즌 이제 리그 리바운드 1위는 역시 KT입니다만은 2위가 또 모비스일 정도로 국내 자원들과 일단 여러가지 조금 리바운드 가담률에서 상당히 일단 적극적인 행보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도 저는 모비스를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패턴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자, 일단 이제 핸디 사이드로 일단 접근 포인트는 여러분들의 선택사항이 될 거야. 선택사항으로 요 파트를 한번 더 잘 골라가시길 바라겠고요. 다만 이제 모비스도 단점이 없는 팀은 아닙니다. 일단 물론 이제 올 시즌 원정 성적이 10승 4패로 상당히 일단 좋은 가운데 있긴 하지만은 무엇보다 일단 리그 내에서 실점도 상당히 또 많은 팀이라는 점이죠. 일단 최근에 안양정관장이 수비 균열들을 보여주면서 일단 어떻게 보면 10연패를 달리고 있는 동안 일단 리그 내에서 최다 실점팀으로 등극하게 됐지만은 그 전까지는 이제 모비스가 상당히 일단 역시 실점률이 지금 현재로 높은 상황이고 또 반면에 또 득점력은 좋은 상황으로 상당히 또 공수 밸런스가 빠른 템포의 경기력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는 요 경기는 일단 저는 오버로도 한번 공략 포인트를 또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161.5 기준점은 오버사이드로 공략 포인트를 노려보시고요. 그 가운데 역시 승패 라인업은 역시 모비스 사이드로의 공략 포인트를 조금 노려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원주동부와 울산 모비스의 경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직전에 또 직관했던 경기력들이 과히 좋지는 않았다는 점, 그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다음 경기는 이제 안양정관장과 한국가스공사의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스공사. 제가 직전 경기 또 일단 가스공사와 동부의 경기를 보고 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이제 니콜슨이 그 경기도 빠졌어요. 니콜슨이 일단 갑작스럽게 결장 소식을 알리면서 경기 내에서 빠졌던 경기였었는데, 무엇보다 일단 이제 가스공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은도예가 미친 듯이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일단 은도예가 외곽 야투에서도 상당히 또 그 경기 때 강점을 보여주면서 일단 리바운드 점유율도 상당히 또 적극적인 행보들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1옵션이 어떻게 보면 이제 은도예로 가동이 되더라도 실제 가스공사는 조금 문제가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은도예의 활약이 돋보였던 경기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경기고요. 반면에 또 아시다시피 정관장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트레이드를 조금 가져갔죠. 그 가운데 역시 버튼을 합류를 시켰습니다. 자, 지난 경기 때 일단 버튼이 나름의 또 활약들을 조금 보여주긴 줬습니다만은 실제 이제 득실 마진에서는 그다지 조금 좋은 활약들을 보여주지 못했어요. 일단 이제 득점에서 개인 스탯상 어떻게 보면 뭐 20득점을 뽑아내면서 일단 나름의 또 일단 득점력을 조금 과시하긴 했지만은 3점 슛을 8개를 던져서 1개밖에 성공을 시키지 못할 정도로 일단 역시 얕은 안주를 보였던 파트가 있고요. 뭐 하비 고메즈, 뭐 클리판 라선더 이런 자원들이 있긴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일단 뭐 나머지 자원들에서 일단 국내 자원들 활약들은 조금 기대 이하 조금 미쳤던 부분들이 좀 있다는 점을 조금 주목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안양정관장 같은 경우는 무엇보다 꾸준한 지금 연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심각할 정도로 리그 내 10연패를 달리고 있는데요. 그 10연패 기간 동안의 득실 마진이 마이너스 12점이야. 12점을 기록할 정도로 지금 현재 리그 내에서 지금 압도적인 이제 조금 실점률과 여러 가지 조금 기복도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무엇보다 지금 현재 정관장 같은 경우는 리그 일단 말씀드렸다시피 실점 1위 팀입니다. 실점 1위 팀으로 지금 이제 상당수 실점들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에서 경기력이 상당히 또 떨어져 있다는 점이고요. 무엇보다 또 중요한 파트, 농구는 뭐죠? 농구는 역시 리바운드 싸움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내용인데, 자, 리바운드 경쟁력 KCC가 지금 현재 꼴찌입니다. 이건 또 주요 지표가 스탯이 쌓였던 가운데 있었는데요. 이때 당시 KCC가 역시 지금도 현재 꼴찌를 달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냐면은 역시 버튼이 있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5번 자원이 버티지 못했다는 점에서 그런 부분에서의 역시 라건아의 이탈이나 여러 가지 조금 리바운드 경쟁력들이 떨어졌던 파트가 있단 말입니다. 근데 일단 그 이제 데이터를 안고 이제 안양정관장에 합류를 했기 때문에 안양정관장도 일단 리바운드 지표에서 라렌의 이탈은 무엇보다 큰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로 일단 분위기 자체는 일단 역시 안양정관장의 여러 가지 조금 개선사항으로 시도를 많이 하고 있긴 하지만은 일단 분위기 개선을 만들기에는 버튼이라는 카드는 일단 정확하게 조금 단점과 약점이 장점과 단점이 또렷하게 있는 자원이다. 이렇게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아니면 도 성향의 경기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극단적인 스몰 라인업은 어떻게 보면 인사이드가 조금 강한 팀 상대로는 조금 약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있는데요. 자, 무엇보다 일단 가스공사 올 시즌 리그 내에서 지금 이제 3점 성공률 역시 1위 팀입니다. 1위 팀으로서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데다가 기본적으로 리그 내에서 또 수비 밸런스도 일단 역시 SK 다음으로 상당히 일단 좋은 밸런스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일단 이 경기 어떻게 보면 이제 오늘 만약에 니콜슨이 정상적으로 출전이 가동이 된다면은 일단 아직까지 확정 라인업은 조금 아니긴 하지만은 일단 예정 단계입니다. 일단 역시 KBL 라인업 같은 경우는 끝까지 이제 경기 시작 전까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확답을 좀 드리기에는 좀 애매하지만은 오늘 경기는 어쩌면은 이제 출전 가능성도 높다는 점, 거기다가 일단 은도의 활약이 지금 눈부시게 지금 펼쳐지고 있다는 점에서 일단 이 경기는 가스사이드의 공략 포인트를 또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가운데 일단 올 시즌 맞대결 같은 경우도 역시 3전 전승으로 일단 가스가 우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일단 이 경기는 가스사이드와 핸디사이드로도 한번 공략 대상을 잘 선택지를 끌고 가신다면은 이 경기는 충분히 일단 케어가 될 수 있는 그런 경기다. 이렇게 좀 보여지네요. 자, 일단 언어바가 약간 관건입니다만은 일단 역시 수비가 좋은 팀과 일단 어떻게 보면 수비 제일 취약팀의 맞대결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확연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파트는 가스공사의 은도에나 이렇게 높이 좋은 자원들, 일단 또 직전 경기 때 일단 터졌던 3점 슛의 퍼포먼스, 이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는 수비가 좋은 팀이기도 하지만은 일단 벨랑겔도 그렇고 지금 득점력이 물이 올랐습니다.
자, 그런데다가 일단 정관장은 수비가 약하다면은 지금 155.5 기준점은 충분히 또 넘어설 여지도 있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일단 이 경기는 저는 오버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그 가운데 승패를 하려면 가스사이드로의 공략 포인트를 잘 한번 골라보시길, 그렇게 한번 일단 추천을 드려보는 경기가 될 것 같네요. 그렇게 흐름을 한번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KB손보와 일단 대한항공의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대한항공 같은 이제 요스바니를 다시 합류를 시켰습니다. 어떻게 보면 막심이 일단 어제 또 삼성에서 뛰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지만은, 일단 막심이 약간의 기복들이 조금 나왔던 경기였죠. 압도적으로 일단 용병으로서의 퍼포먼스보다는 어제 파즐리와 일단 쌍포가 가동이 되면서 거기서 일단 시너지가 나왔던 경기로 일단 경기를 잘 끌고 갔던 모습들을 좀 보여줬었는데, 일단 제가 봤을 땐 요스바니 경기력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직전 경기 일단 요스바니가 또 나름 또 공격 성공률이 50%가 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일단 26득점으로 일단 또 삼성화재를 발라버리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자, 그 가운데 일단 역시 무엇보다 료헤이의 합류도 상당히 일단 인상적이었다. 일단 무엇보다 일단 료헤이가 한국전력전에서도 한절에 있었을 때도 실질적으로 일단 세터 랭킹에서 1위를 또 달렸던, 그러니까 리시브, 거의 리베로 랭킹에서 1위를 달렸을 정도로 상당히 일단 좋았던 밸런스를 보여줬던 자원이기 때문에 대한항공은 이제 수비도 강화가 됐고, 일단 무엇보다 공격진에서 정지석과 요스바니 요런 저의 활약들이 상당히 또 기대치가 높아져 있는 상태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아. 자, 일단 이제 양 팀들의 맞대결 역시 2승 1패로 대한항공이 우세를 보여줬습니다. 물론 이제 일단 KB손보도 나경복, 황경민, 일단 비예나 이렇게 일단 상당히 일단 좋은 활약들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직전 경기였죠. 직전 경기에서 일단 대한항공 홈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3대2 풀세트 가운데 역시 KB손보의 승리가 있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때 당시와는 지금 현재 일단 대한항공의 플랜이 조금 달라졌다는 점에서 일단 저는 이 경기는 일단 대한항공이 그전까지 쭉 이어왔던 KB전에서의 연승 패턴을 조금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조금 드는 내용이에요. 개인적으로 일단 이 경기는 역시 대한항공 사이드로 공략 포인트를 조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패턴을 한번 잡아보시고, 지금 현재 그렇긴 하지만 183.5 기준점이라면은 요 경기는 일단 KB도 지금 현재 아시다시피 상당히 일단 경기력들을 끌어올리면서 최근에 일단 역시 연승을 또 달리고 있다는 점은 조금 부정하기 어렵죠. 그 가운데 어떻게 보면 이제 조금 약세를 보였던 우리카드전이나 삼성화재전에서도 일단 역시 상대전의 연패를 끊어낼 정도로 상당히 일단 좋은 밸런스를 보여줬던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일단 한 세트는 역시 KB손보가 따갈 여지도 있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 또 일단 대한항공도 자체적으로 문제가 없는 팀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일단 무엇보다 대한항공은 올 시즌 역시 작년에도 그랬지만은 올 시즌도 역시 범실 1위 팀입니다. 리그 범실 1위 팀은 대한항공이라는 점에서 일단 세트를 가져가더라도 조금 안정적인 운영은 조금 어렵다는 점에서는 이 경기 일단 오버도 좀 좋은 접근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오버와 함께 역시 대한항공 사이드 이렇게 한번 핸디는 여러분들의 선택사항으로 품어보시면은 또 좋은 접근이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고지표를 한번 여러분들이 조금 유념해서 한번 선택지를 잘 한번 골라가시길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우리은행과 <clears throat> BNK썸의 경기로 떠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은행 같은 경우는 역시 약간 김단비의 팀이죠. 김단비가 없으면은 뭐 팀이라고 볼 수도 없고 일단 리그 최하위를 달리더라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팀입니다. 자, 일단 이제 김단비가 일단 물론 이제 경기력이 너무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로 일단 뭐 계속해서 일단 득점도 잘 뽑아주고 있고 그런 내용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직전 KB스타즈전에서 일단 역시 53대 49로 승리를 하긴 했어요. 근데 일단 야투 효율성 면에서는 전반기 대비해서 후반기 때 갈수록 이제 야투 효율성이 조금 떨어지는 내용들을 조금 확인할 수가 있었죠. 물론 득점은 22득점이 나왔지만은 실질적으로 3점슛 야투도 6개 가운데 1개만 기록을 했고, 그 가운데 역시 약간 2점 야투도 24개를 던져서 역시 7개밖에 기록을 못할 정도로 실질적으로 일단 김단비의 야투 효율성은 지금 바닥을 찍고 있는데, 그만큼 이제 다른 팀들도 지금 아는 거야. 일단 다른 쪽에서 지금 이제 시너지가 나오지 않다는 말이지. 지금 이제 이명관이나 변화정, 어떻게 보면 나츠키, 한엄지 요런 자원들 할들이 상당히 좀 미비하기 때문에 작년하고 달라졌어. 일단 작년에는 박지현, 박혜진 요런 자원들이 있었을 때는 실제 이제 김단비에 대한 철저한 이 대인 마크가 조금 어려웠던, 더블 팀의 마크가 좀 어려웠던 가운데 있었단 말이에요. 뭐냐면은 김단비를 막으면 또 다른 쪽에서 터지니까 일단 김단비에 대한 수비만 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었지. 그런 내용이었다면은 올 시즌 이제 무엇보다 우리은행은 김단비에게 다른 팀들이 약간 더블팀 수비가 좀 들어가고 역시 내용적으로 그런 패턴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김단비가 막혀가고 있다.
황금거북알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올 시즌 우리은행의 지표 중에서 제일 안 좋은 지표가 있습니다. 요 지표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지금 현재 일단 우리은행 같은 경우는 리그 내에서 지금 현재 어시스트 꼴찌입니다. 어시스트 꼴찌팀으로 어떻게 보면 하나은행보다도 이 지표가 낮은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죠. 일단 이 파트가 뭐냐. 결론적으로 일단 역시 볼이 안 돈다는 소리입니다. 볼이 안 돌고 정확하게 일단 팀 플레이가 이루어지지 못하는 가운데에서 역시 개인 플레이 위주로의 일단 경기력들을 지금 안고 가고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팀 시너지가 지금 나올 수 없다는 점을 조금 주목해야 되는 파트고요. 반면 또 BNK 같은 경우는 역시 모든 지표에서 일단 상당히 또 수위권에 올라있을 정도로 일단 리바운드도 공동 1위, 역시 득점 면에서도 일단 리그 1위, 거기다 또 일단 수비 면에서도 일단 리그 1위를 달리고 있을 정도로 최소 실점 팀으로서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을 정도로 일단 팀 밸런스가 무엇보다 잘 갖춰져 있다는 점이지. 일단 이제 양 팀들의 기량 차이를 놓고 봤을 때는 솔직히 냉정하게 말씀을 드렸을 때는 개인적인 이제 커리어로 일단 경기력을 따졌을 때는 김단비가 일단 양 팀들 가운데선 최고의 탑 선수인 건 사실이에요. 그렇긴 하지만은 일단 BNK 같은 경우는 뭐 지난 경기 때 일단 아시다시피 조금 뭐 결장자들이 조금 있긴 했습니다. 일단 뭐 BNK도 직전 경기 때 물론 이제 신한은행전에서 조금 힘들게 일단 뭐 9점 차이 승리를 조금 거둬갔지만은 뭐 그 경기 때는 이제 박혜진이나 뭐 일단 이소희 요런 자원들이 갑자기 빠졌었죠. 근데 일단 오늘 경기를 대비한 운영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일단 큰 부상이 없기 때문에 오늘 아무래도 박혜진과 일단 이제 뭐 이소희가 정상적으로 가동이 된다면은 뭐 일단 또 다양한 루트에서 공격력들이 또 표출이 될 수 있는 그런 파트이기 때문에 일단 그 가운데 역시 올 시즌 뭐 어떤 BNK가 또 어시스트에서도 상당히 일단 좋은 지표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 결론적으로 일단 이 경기는 일단 역시 BNK 사이드로 접근 포인트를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무엇보다 일단 김단비가 막히면 우리는 답이 없다. 이게 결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BNK 사이드 상당히 일단 좋은 접근이 될 수 있어 보이고, 일단 굳이 또 일단 핸디 사이드로는 안 노리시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일단 제가 봤을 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정 수준의 또 접전은 또 예상이 되기 때문에 승호패 라인업에서 5사이드의 접근 포인트는 그래도 일단 조금 괜찮아 보입니다. 우리은행과 썸, 요 2.5 ND 기준점에서는 없다고 보세요. 어느 쪽이로든 일단 요 파트는 지워버리시고 일단 이제 승호패 5나 아니면 또 BNK 썸, 승 요렇게 한번 방향성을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요 경기는 이제 120.5 기준점입니다. 물론 양 팀들이 어떻게 보면 일단 뭐 고르게 조금 득점들이, 어떻게 보면 득점들이 좀 나와주는 경기들도 좀 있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올 시즌 이제 매치업에서는 일단 상당히 또 수비적인 패턴들이 또 유지가 됐었고, 상당히 일단 공격이 빠르지 않은 템포로서 상당히 일단 지공성의 플레이들이 자주 연출이 됐다는 점에서는 일단 요 경기는 언더로도 한번 공략 포인트는 괜찮아 보여요. 근데 일단 기준점이 조금 너무 낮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약간 그래도 일단 조금 고민이 됩니다. 굳이 조금 추천을 드리자면은 약간 언더가 좀 땡기긴 한데 지금의 기준점이 너무 낮기 때문에 일단 오버로 한 6대4 정도로 한번 고민을 해보시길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요 파트는 오늘 메인감은 될 수 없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오버를 6대4 정도 아주 근소하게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BNK 승과 승호패 5를 공략 포인트로 요 경기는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캐슬 제츠와 일단 맥아서의 경기로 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우리 또 호주 축구, 일단 또 나름의 또 최근에 호주 축구 리듬감들이 또 나쁘지 않았고요. 애들레이드 경기 상대도 좋았고, 일단 멜버른 시티가 한 골만 더 꼽아줬더라면 정말 좋은 분위기가 됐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의 아쉬움을 좀 남겼죠. 그 경기까지 조금 들어와줬으면은 일단 우리가 어제 경기 주요 지표들을 전부 다 쓸어담고 가는 그런 경기였었는데 조금의 한 골의 아쉬움이 조금 있긴 했습니다. 자, 지금 뉴캐슬 제츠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일단 깁슨, 일단 애덤스 모든 이 자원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약간 팀에서 하드 캐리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자원들은 아닙니다. 일단 이제 물갈이에 조금 들어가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세대교체 후폭풍으로 해서 뉴캐슬 제츠도 상당히 일단 올 시즌 고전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일단 원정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3승을 거뒀어요. 3승을 거뒀지만은 올 시즌 홈에서는 1무 3패야. 홈에서는 단 한 차례 승리도 없을 정도로 홈 경기의 부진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또 일단 메가서 같은 경우는 일단 제르망이 또 버티고 있습니다. 제르망이 일단 예전에 또 일단 또 모나코 시절 때 어떻게 보면 음바페와 또 합을 맞췄을 정도로 일정 수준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자원이고요. 그런데다가 일단 역시 약간 뭐 감독 자체가 메가서는 역시 닥공 축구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개닥공롤의 공격력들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근데 일단 지금 현재 메가서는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약간 부상자들이 없이 지금 이제 풀 라인업의 구성들을 조금 안고 있다면은 지금 이제 뉴캐슬 제츠 같은 경우는 수비진의 결장과 함께 여러 가지 조금 미드필더진의 빌드업도 지금 어려울 정도로 약간 주요 자원들의 부상 이슈들을 조금 안고 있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만큼은 일단 메가서 사이드로 공략 포인트를 한번 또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메가서가 올 시즌 이제 원정 성적이 상당히 또 좋습니다. 원정에서 4승 1무 1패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일단 지금 현재 메가서 일단 올 시즌 제르망을 필두로 해서 상당히 또 닥공롤, 일단 뉴캐슬 제츠는 오히려 올 시즌 홈에서 부진하다는 점, 이런 부분들 일단 이 경기는 일단 메가서 배당 대비해서 상당히 또 메리트가 있어 보이는 그런 경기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두 팀 다 일단 역시 수비는 조금 취약합니다. 수비 내용들이 일단 메가서도 공통적인 분모예요. 그래서 일단 매 경기 어떻게 보면 조금 실점률이 조금 높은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 뉴캐슬도 꾸준한 실점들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일단 이 경기는 어떻게 보면 또 일단 3.5 기준점이지만은 또 오바로도 공략 포인트는 또 괜찮아 보입니다. 한번 또 메가서 승, 일단 오버 사이드. 핸디 욕심이 또 나실 수도 있어요. 핸디 욕심이 조금 나실 수도 있는데 일단 요 파트는 또 여러분들의 선택사항으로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메가서 승과 3.5바 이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고양 소노와 일단 서울 SK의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SK 같은 경우는 이제 김선형의 부재가 조금 아쉽습니다. 일단 내용적으로 물론 이제 김선형이 없는 가운데서도 꾸역꾸역 승리를 잘 걷어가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 역시 또 홈 경기 저력이나 일단 원정 경기에서도 큰 기복이 없다는 게 상당히 또 강점이고요. 자, 무엇보다 일단 원희가 탄탄한 밸런스로 일단 모든 지표, 리바운드나 공격 지표에서 리그 탑을 달릴 정도로 일단 검증된 5번 자원의 빅 맨이 있다는 것도 무엇보다 상당히 또 준수한 내용이죠. 일단 원희 활약은 늘 꾸준합니다. 그런 부분들이 역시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고요. 다만 이제 유경기 같은 경우는 한 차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물론 이제 안영준이가 일단 조금 좋은 활약들을 보여줬던 가운데 있긴 한데요. 일단 오늘 경기는 안영준이가 또 부상 이슈를 조금 안고 있기 때문에 출전이 조금 어려울 여지가 있다는 점이죠. 자, 그 가운데 일단 역시 고양 소노도 역시 이정현이 빠져 있다 보니까 최근에 약간 득점 루트가 조금 막혀있는 부분들이 좀 있고, 일단 알파카바와 일단 원희의 맞대결로 좀 진행이 되는 경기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이 경기는 SK의 승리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단 고양 소노가 워낙 최근에 아직까지도 일단 팀 밸런스가 이재도나 임동섭, 국내 자원들의 활약들이 일단 기복들이 너무 심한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정현이 없었을 때는 일단 고양소노의 경기력은 바닥을 찍고 있었다는 점은 조금 부정하기 어려워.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역시 SK 승리를 예상하고 있지만 상당히 또 험난한 승리가 될 거다. 이런 느낌들을 좀 받게 되는 내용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이 경기는 역시 약간 프렌 사이드로는 고양소노 프렌 한번 또 노림수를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다. 이런 느낌들을 좀 받게 돼요. 자, 지금 현재로 일단 이제 알파카바가 일단 아직까지 이제 뭐 리그 내에서 뭐 압도적인 컨디션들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만은 일단 또 나름의 또 리그 정도가 좀 나온다면은 일단 충분히 또 일단 원희와의 매치에서도 일단 수비에서 흔들리지 않는 리듬감들을 조금 보여줄 수 있는 자원이기 때문에 일단 저는 이 경기는 약간 저득점 가운데에서 151.5 기준점의 저득점 가운데에서의 고양 프렌 아니면 또 일단 승호패 5 아니면 이 경기는 SK 일반승은 배당 대비해서는 크게 메리트는 없겠죠. 일단 이런 부분들을 염두를 하시고 접근 포인트를 잡아가신다면은 요 경기도 충분히 또 일단 방향성을 조금 잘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조금 드는 내용이네요. 일단 SK의 승리는 예상하고 있지만은 고양 소노의 일단 역시 접전이 조금 예상이 되는 경기다. 이렇게 한번 결론을 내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151.5 기준점은 역시 언더사이드의 공략 포인트를 한번 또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자, 현대건설과 페퍼저축은행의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왜 페퍼 쪽으로 배당이 빠질까요? 이렇게 조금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우리 페퍼가 조금 달라졌습니다. 자, 일단 이제 직전 맞대결했죠. 직전 맞대결에서도 일단 뭐 전반기 마지막 일단 맞대결에서 풀세트 가운데 어떻게 보면 이제 현대건설을 또 잡아내는 기염을 또 토해냈던 게 페퍼였고, 그러고 나서 일단 또 다시 또 기업은행전에서 일단 원정에서 풀세트 가운데 역시 약간 또 승리를 거둬갔던 모습들을 보여줬다. 이 부분을 조금 체크를 해야 되는 파트가 있는데요. 자, 무엇보다 일단 페퍼 지금 이제 리그 내에서 지금 현재 높이 탑팀이 돼버렸습니다. 무슨 내용인지 알겠죠? 지금 테일러, 뭐 박정아 이런 자원들이 지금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조금 이제 페퍼저축은행은 기업은행전에서 정말 약했어요. 기업은행전에서의 고질적인 약점을 보였던 파트가 있는데 그 부분이 어떤 지표냐? 역시 리그 내에서 올 시즌 역시 리시브가 최악의 퍼포먼스였습니다. 지금 현재 일단 GS칼텍스가 리시브 꼴찌를 달리고 있는데요. 자, 페퍼가 일단 리시브 효율이 어떻게 보면 바닥을 찍고 있었기 때문에 일단 서브가 강한 팀들 상대로는 역시 이 리시브가 전개가 잘 안 되면서 역시 상당히 일단 고전을 했던 파트가 있었다. 근데 일단 지금 현재 리그 내에서 블로킹 4위까지 이제 등극을 하면서 점점 올라오기 시작하는 이 패턴들, 원래 바닥을 찍었거든. 이 패턴들이 올라오고 있는 데에서 일단 절대적인 지표들이 좀 발생을 했는데요. 역시 일단 리그 내에서 상당히 또 일단 지금 검증되고 있는 장위의 활약도 일단 역시 무시할 수 없는 패턴인데, 드디어 일단 이제 적응도를 갖춘 염아령이 가동이 되기 시작했다는 점이에요. 무슨 내용인지 알겠죠? 장희와 염아령 이 자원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국내 최고 높이입니다. 지금 현재 일단 어떻게 보면 양효진보다도 훨씬 더 커요. 그런 내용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현대건설보다는 일단 염아령이 적극적으로 가용이 되기 시작한 이 시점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친구 제가 첫 경기를 예전에 또 관망을 했었어요. 일단 3년 전이었나? 그때 당시였는데 2년 전이었나? 아무튼 첫 경기 때 너무 얼었었어. 정말 긴장을 너무 많이 한 가운데 일단 주요 이제 핵심 멤버로서 가용이 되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지만은 일단 염아령과 일단 이제 장희가 이 버티고 있는 높이는 블로킹 높이 지금 현재 리그 내 탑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경기는 어떻게 보면 이제 현대건설이 일단 높이 경쟁력이 오히려 밀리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물론 이제 모마가 버티고 있는 이 현대건설의 어떻게 보면 이제 조금 용병의 위력은 절대 무시할 수 없어요. 모마와 위파의 활약은 상당히 일단 좋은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일단 이 경기가 현대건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승리는 할 것 같아. 무슨 내용인지 알겠지? 하지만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일단 역시 프렌사이드의 접근 포인트도 상당히 또 용이하다는 점. 일단 뭐 1.5 프렌도 실질적으로 일단 페퍼 사이드로 한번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정도로 일단 이 경기는 어떻게 보면 페퍼 프렌도 상당히 또 메리트가 있는 경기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조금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의 173.5 기준점은 일단 오버사이드 상당히 일단 좋게 보고 있는 경기고요. 자, 그 가운데 역시 지금 현재 현대건설은 약간 서브가 그렇게 강한 팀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일단 역시 조금 숙제로 남아있는 조금 이제 무엇보다 페퍼의 리시브 라인을 흔들어내기는 현대건설은 역시 페퍼 다음으로 리그 내에서 서브가 상당히 또 약한 지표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어떻게 보면 접전과 함께 프렌사이드 아니면 또 조금 오버를 조금 먼저 생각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향성이 될 수 있다는 점들을 조금 주목하시고 접근 포인트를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쌈수달리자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런 흐름들을 한번 품어보시길 개인적으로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상 이상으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자, 지금 현재로 일단 이제 오늘 경기들 지금 현재 요렇게 지금 7경기가 놓여져 있습니다. 7경기 가운데에서 일단 오늘 경기 일단 어제보다도 일단 주간 경기가 훨씬 더 좋다는 점. 어제 경기도 일단 거의 올킬 각이었죠. 어제 거의 뭐 80%, 90% 적중률들을 보여줬던 내용이 있었는데 오늘 경기는 결론적으로 어제보다 훨씬 더 좋은 경기 양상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오늘 주간은 더 좋은 적중으로 한번 또 먹고 갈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느낌들을 좀 받게 됩니다.
아트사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요렇게 한번 분석 포인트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유튜브에서는 표공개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 차례 끊고 여러분들의 추천이나 좋아요를 한번 또 상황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그 가운데 역시 일단 표공개는 아프리카에서 일단 쑥TV에서 조금 진행을 해드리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적중 한번 노려보도록 하자고요. 가자!